네, 안녕하십니까. 초방입니다. 제 목소리가 크게 들리, 들릴지는 모르겠지만, 어, 네. 세포증식 게임, 병맛, 병맛 세포증식 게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뭐, 개승인 님도 했고, 뭐, 많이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계속 하는 거고요. 어우, 근데 이 게임에 대해서 정말 뭐, 안 좋게 평가하시는 분들은 별로 없더라고요. 어, 그렇기, 이 영상, 어, 그렇기 때문에 일단 게임도 좋고, 그렇기 때문에 일단 이런 영상을 찍는 거예요. 뭐, 일단, 오야. 그래도 초보 저 팔일공, 팔일영구님, 영구사님, 저한테 영구사, 영구사, 영구사. 고고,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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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네가 올라갈수록 나에겐 희망이 온단다. 어? 위에, 위에 그걸 텐데. 아, 네. 그런데 이 서버는 좀 일 등도 뭐하네요. 이번 서버에서 일 등 먹도록 하겠습니다. 꼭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는 팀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이스. 초보 맛있죠? 맛있죠? 뭐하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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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네, 제가 쟤를 먹었어요. 정말 멋졌죠? 음, 네. 오늘 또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일 위 주방 상위권에 들었고요. 어? 잠시만요. 김문규 죽인다. 이 일 등 아니에요? 어? 어? 김문규 죽인다. 이 일 등 아닌가? 오! 이야! 우와, 진짜 꽂았어. 멋졌죠? 네. 이거 바로 이 초방. 네, 초방, 초방입니다. 김문규 죽인다. 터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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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진다. 먹었다. 내가 먹었다. 내가 먹었다. 내가 먹었다. 내가 먹는다. 이거 내 거다. 김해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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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해찬. 짱나의 김해찬. 어, 주는 건가? 고마워. 네. 한국인끼리 싸우지 맙시다. 이거나 먹고 크고요. 한국인끼리 싸우지 맙시다. 나중에 뵙죠. 김은규 죽인다. 좀 크고 와라잉. 살려.
프로스 뭐야? 프로스, 프로스니 뭐야, 뭐야? 프로스가 누구야? 프로스가 누구야? 잠시 프로스가 누구지? 저기요, 프로스가 누구죠? 저기 프로스, 프로스, 프로스가 뭐야? 프로스가 뭐야? 프로스가 뭐야? 나 일 등, 간만에 일 등! 와!
간만에 일 등 했다. 간만에 순위권 들었다고. 나한테 왜 이래.
가 누구야? 잠시 프로스가 누구지? 저기요, 프로스가 누구죠? 저기 프로스, 프로스, 프로스가 뭐야? 프로스가 뭐야? 프로스가 뭐야? 나 일 등, 간만에 일 등! 와! 네, 여기 이런 떨거지들 먹고 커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와, 진짜 프로스 진짜 갑자기 나타나가지고 왜 저러냐 진짜 이해가 안 가네. 어, 아, 이거 진짜 나 씨, 방금 진짜 나 도와줬는데, 내가 도와줬는데 진짜 안 먹으면 도와줬는데 진짜. 아! 아, 진짜. 네, 마지막 한 판. 아, 진짜 일 등 진짜 못했는데. 아, 일 등 먹을 수 있어! 네, 혈압 오르기 전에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는 팀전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